아마 그랬을 테다. 스치기만 했을 뿐인데 솔바람 솔솔 불었을 테고 비바람이 그친 뒤 풀 내음이 코끝을 스치는 듯 가슴 깊이 들이쳤을 테다. 당연했을 터 해서 당당한 소개에 기필코 해야 하는 정당성 부여한 디자인. 스스로 배불이임을 자처한 님에게 또한 튼튼한 원목 오단서랍장 찾으시길래 당연시 소개했던 주문가구 패턴. 더 나은 놈들 세고 널린 게 숱한 디자인이라지만 그런 만한 넉넉함의 역량, 숨김없는 자부감의 자부심으로 소개한 디자인. 그러구로 판교의 여인 주문가구 패턴. 한치의 허투루 존재하지 않았기에 정말이지 튼튼할 아름다움을 얻고자 한다면 본 디자인 한 번들 찾으시라. 물론 찾고 안 찾고는 님들의 재량. 하지만 훗날 편안함과 튼튼하다는 선택에 대한 존중 필요하다 싶은, 그에 딱 맞는 튼튼한 원목 오단서랍장 하여 소개해보는 바 많이들 보시고 예뻐해 주셨으면 싶다. 토닥토닥. 간략한 선에 심플 단순함으로 모던임을 자처하고 머릿목에 깃을 세워 그 어떠한 인테리어 소품 구성하기에 편안하게 스케치에 묘사. 측면은 물론 뒷판마저 뿐인가 서랍재의 완벽한 삼나무 채택으로 어쩌지 못하는 짙은 숲속의 솔바람 솔솔 향기는 어쩌란 말인지. 색상은 엘다 색상을 표방하였으나 태의 쨍한 아름다움 색상 조절하였기에 선택의 폭이 참으로 넓고 다양하다 싶다. 저 배불이에요. 알아서 예쁜 놈으로 보내주세요. 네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 부탁합니다. 배불이 행복한 나무에게는 큰 힘의 바탕이 됩니다. 배불이 행복한 나무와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꾸벅.